아니야, 잘 안 맞았어. 이게 소리가 안 좋은 소리가. 이게 잘 맞으면 소리가 안 나.
자, 일 번 타자 준비.
띵 소리가 나는데 이거 틱 났어. 아, 치고 싶었다. 가자, 지디 형.
투피스는 좀 덜 울려요, 소리. 진영이 너무 뒤 앞에 있는 거 아니야?
이게 원피스보다는 두 개가 있으니까 이게 충격이 약간 분산돼.
후배님, 후배님 잠깐. Come on. 좀 도와주세요.
어.
이따가 내가 얘기하면 지금 빨간 버튼 눌렀기 때문에 숫자가 지금 지나고 있거든요.
네. 네.
올라가고 있지. 그래서 이 사람이 치거나 죽거나 가면 한 오 초 있다가 다시 눌러서 꺼주세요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이따가 부탁하면.
네.
지금 찍고 있으면 이렇게 깜빡거려요.
네.
음.
어. 아이.
기도형 치고 가세요. 맞지 말고. 투 스트라이크, 투 스트라이크. 그렇지, good eye. Good eye, good eye. 높아, 높아. 하이, 하이.
저거보다
억지 부리지 마, 익수. <laughs> 투투. 높다, 높다. 풀카, 풀카. 형 쳐봐 그냥 웬만하면. 그렇지.
나이스!
달려, 달려.
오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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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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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. 오버, 오버. 이 루, 이 루, 삼 루 가면 된다. 삼 루 가.
지디존이야 저희가. 저희가 지디존. 너무 잘.
기동이 형 여기 봐줘. 뛰지 마, 뛰지 마. 오케이, 이 루타.